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일단 무,
어차피 국물 나오라고.
뼈, 대가리는 안 넣어요.
대가리 넣을까? 어차피 조림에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고.
대가리 발라먹은 거 좋잖아요. 네.
국물, 야, 이게 도미가 은근히 기름이 있다. 기름이
야, 그러네.
끓어오르면 안 좀 풀고. 아, 고추장 반만 넣고. 끓어올라.
네, 선생님 반만 넣었어요, 반만.
응. 콩나물도 좀 넣자.
시원하게.
다진 마늘.
매운탕 먹어만 봤지. 끓여보는 건 또 신세계네.
김치 좀 넣자. 신김치.
어!
묵은지 같은 거 넣으면 맛있지.
매운탕에 신김치 괜찮습니까?
아, 좋지.
묵은지.
아.
묵은지는 매운탕 어때요?
아, 너무 좋죠, 형님.
와. 와. 야. 도미에서 기름이 쫙 올라와서 김치랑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김치랑 잘 어울려. 고춧가루 좀 더 넣고 이제 색깔 내자.
색깔.
소금, 국간장.
간장.
자, 저거 넣고 마무리하면 돼. 고추, 미나리, 파.
우와.
깔끔하게 산초가루 넣으면 딱 경상도 스타일이다. 네, 네.
조심히.
와우. 오.
자, 아니 대표로 먹어봐. 이거.
풀까요?
먹어봐. 간 보고 다.
어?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넣으니까 훨씬 맛있다, 미나리랑.
김치랑 어울리지 않냐? 이게 은근히 도미가 기름이 많아서 묵은지랑 잘 어울려.
네.
아, 미나리 너무 좋겠다.
자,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기가 막힌데? 기가 막힌데?
야, 이거는 진짜 매운탕과 김치찌개 좋은 점만 다 모아놨어.
오!
맛있는 점만 다 모아놨어.
야, 이거 기가 막힌데?
야, 엑기스다, 엑기스.
잘 어울린다. 아까 해 먹을 때 묵은지랑 먹어서 어울릴 건 알았지만.
아니,
와.
그 바다매운탕 싫어하시는 분들 중에 그 공통점이 비려서. 근데 이거는 김치 들어가고 이러니까 해장국 같은?
김치찌개 같기도 하고.
이 매운탕을 먹으니까 너무 억울해요. 너무 시원하니까 억울한 게 낮술을 안 먹어서 억울해.
나도 비슷한 생각이.
이거 진짜
해장으로 같이 먹거나.
해장용으로 최고일 것 같아. 와.
아, 이거 완전 대박이다.
아니 사실 우리가 생선 들어간 김치찌개 하면은 뭐 참치김치찌개 이렇게
꽁치, 뭐 고등어.
맞아, 맞아.
도미가 들어가니까 이거는 진짜 고급지다.
이거 진짜 나도 이거 이런 매운탕을 처음 먹어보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항상 먹던 매운탕이 있잖아요. 근데 그 동네 주민들만 이용하는 그 맛집 식당 이런 데 있잖아요.
로컬 맛집.
로컬 맛집인 거야. 근데 그냥 사람들 많길래 가서 먹었는데 먹고 어? 뭐야? 이런 맛이 있었구나. 섞으면 이 맛이구나. 되게 맛집에서 먹는 맛이야.
김치 넣으니까 시원하지.
네. 어우, 시원해.
어울릴 건 알았지만.
와.
뭔가 약간 엄마 아빠랑 그때 가족에서 먹는 매운탕 맛 나요. 주말에 먹는 맛.
맛있단 말이지.
이거 무칠 거야. 무쳐갖고 돼지고기 내가 아까 삶아놨거든. 돼지고기 삶아놓은 거랑 수육이랑 같이 먹는 걸 지금 만드는 거야. 돼지고기 삶아놓은 거 보통 보쌈이라고 해서 김치나 이런 거로 먹잖아. 그러니까 이거 청경채 살짝 데쳐가지고 이걸 무쳐갖고 요거에서 돼지고기 썰어서 먹으면 맛있어.
어? 이거 무슨 무예요?
전지. 앞다리살. 꼭 수육을 할 때 왜 다 자꾸 삼겹살로 나오는데 그렇게 수육도 이걸로 하면 돼. 이거 이렇게 놓고 돼지고기 삶아서 바로 쓰지 말고 한번 한 뜸 들인 다음에 하는 게 쓸기도 편해. 비법이 뭐냐면 뭐 마늘, 양파, 대파, 그다음에 커피가루, 그다음에 된장 그런 거.
월계수잎도 넣고 막.
아는 거야?
아, 다 넣었어요? 아, 그래? 나 지금 그런 거 빼도 된다는 줄 알았는데.
빼도 되는데 궁금해하실까 봐 다 안 넣었어.
사태 때 생각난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데쳐갖고 찬물에 열 식혀서 꾹 짠 거에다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 근데 요 양념의 포인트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간마늘 넣잖아.
네.
겉절이 무치고 할 때 간마늘, 고춧가루, 그렇지?
네.
그다음에 뭐 소금이나 액젓 이런 걸 넣지, 간하는 거.
네.
겉절이 할 때 설탕 넣지.
네.
네.
요 정도가 보통 겉절이잖아.
네.
근데 여기에서 이 포인트는 참기름도 넣고 소금, 이 식초도 넣는 거야.
아, 식초! Yes!
식초하고 보통 참기름을 상극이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요 두 개가 만났을 때 조합으로 이 맛을 확 먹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파채 식초랑 참기름 다 넣지 않나요?
비슷하지.
역시.
헛갈려.
<laughs> 청경채로 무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
식초.
맞아.
이거 해서 이거 먹어봐요. 자, 이러면 새콤한 무침이 되는 거고 여기에 참기름을 넣으면 확 달라져.
야, 약간 초고추장 넣은 무침 같아.
아니야, 먹어봐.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김치같이 생겼다.
그 다음에 마지막 깨소금으로 마무리.
아,
끝이에요?
그래요.
엄청 간단하네 이거.
맛만 볼래 아니면 고기랑 맛볼래?
고기랑
고기랑 맛봐야죠.
일단은 그냥 한번 먹어보고 고기랑.
그래? 접시 하나 갖고. 그래. 아니, 각자 원하는 사람만.
어?
저는 일단 고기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상 밖의 맛이지.
네.
그래, 아, 궁금해, 궁금해.
그렇다니까.
고기는 썰면
아, 가만있어. 이걸 넣고 썰어야지.
그냥 난 지금 이거 그냥 소스 자체가 너무 맛있어서 그냥 밥이랑 먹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소면이랑 비벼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고.
굳이 고기가 없어도?
네.
아, 그래요? 궁금해.
새우젓 안 찍고 그냥 요거로만 먹어도 되게 얇게 쓰는 거야, 일부러.
수육 기가 막히게 삶았다.
야, 이거 오늘 우리 맛남 팀 이거 다 먹어야겠는데? 옛날에 사태처럼?
와.
사태 기가 그때 생각난다. 그때
응.
예술이다, 예술이야.
영천이었나?
우와.
우와.
야.
예.
형님,
자, 완성.
이 청경채 무침에다가 이걸 싸먹는다? 난 또 한 번 이 수육이 한번 붐이 되지 않을까.
완성.
이거는 술안주인데 사실 술이 없어도 되겠어요. 왜냐면 이 자체가 예술이니까요.
오, wow, flat. 오, wow, flat. Wow, flat.
안 돼. 이런 쑥스러워. 난지 감춰야 돼.
미술.
가! 저리 가!
<laughs> 미술은 아닌 것 같은데?
먹어볼까? 자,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맛있겠다.
예, 먹으면 돼요, 먹으면 돼요.
아,
이거 큰일 났어.
근데 기분 좋아 보이시는데요? 왜? <laughs> 모르겠어요. 기분 탓이. 아, 청경채가 너무 맛있어서.
청경채 식감 진짜 좋다.
청경채 진짜 좋아해요.
맛있다.
와, 야, 이거
음.
이거는 대박이다.
수육집, 족발집 대박 나요.
음.
와.
요게 돼지고기한테는 약간 미안한데 약간 주객이 전도된 상황 같아요, 지금. 청경채 식감이랑 맛이 너무 좋으니까 잘 어울리기도 어울리지만은 이걸 하나 더 얹고 싶어, 고기보다.
이 친구가 여기만 어울릴 게 아니라 그냥 고기 구워 먹을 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응. 이거 골뱅이 무침 먹을 때 같이 청경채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청경채 식감이
아, 이 식감이
너무
아이고, 고추장이라. 고춧가루가 많아야 매콤하고 또 달큰한 맛이 나더라고요. 간장, 네, 지금.
국간장이야, 그건.
맛있겠다. 그러면은
프라이팬하고 준비해봐.
네.
과정을 설명해줄게.
네.
불 붙이고.
네.
됐어. 그렇지. 파. 양파도 넣어도 돼.
같이
어차피 불이 좀 세니까.
튀기듯이.
됐어. 이제 볶아줘. 자, 여기 이 정도 됐지?
네.
이걸, 이때 중요한 거는 양파를 풀어주는 거야, 이렇게.
네, 양파를 풀고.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쭈꾸미 손으로 들어. 준비. 넣을 준비하고, 다, 팍 넣으면 불이 나야 되거든. 이따 어떡하냐면, 다 불이 하나잖아.
네.
넣기 직전에 불을 두 개를 다 켜버려. 켜. 불이 세지지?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그리고 약간 기울여줘. 그 다음에 쭈꾸미를 딱 넣어.
기울여서, 기울여서. 지금 넣나요?
볶아줘.
오, 오, 오! 아, 불맛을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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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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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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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불이 들어와야 되는 거.
이래야 불내가 나지.
오, 오, 오,
이렇게 불맛이 들어가잖아.
오, 오!
됐어. 소스. 국자로 넣어봐. 한 국자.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됐어.
오케이.
해봐. 이제 졸여주는 거지. 얼른 여기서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네가 간을 봐.
아. 아.
확 달라지지?
너무 맛있어.
쥐가 먹고 너무 맛있대. <laughs>
한번 간 좀 봐줘.
떡볶이.
야, 불맛이 이런 거구나.
불맛 들어가니까 확 달라지지?
그치. 와.
와, 맛있겠다. 맛있게 생겼다.
이거 장사해도 되겠는데?
응, 맛있어!
확 다르지?
야, 선생님 어제 제가 해왔던 거랑은 아예 다른 맛이에요. 아예 다른 맛.
그러니까 내가 불맛을 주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지.